국회를 찾은 이유는 국민 여러분들과 그리고 이공삼공 청년들에게 현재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형사재판을 담당하고 있는 지귀연 판사 재판부에 대해서 지켜드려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나왔습니다. 저는 이십육 년간 학생들을 가르치는 강사로서 사법부라는 것은 또는 헌법재판소라는 것은 언제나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독립해서 이렇게 해서 양심에 따라 재판해야 한다는 것을 늘 가르쳐왔습니다. 하지만 다들 최근에 와서는 사법부의 독립성도 많이 무너지고 정치 편향적인 판결하는 것도 많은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잃고 있지요. 지난 사월 사일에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은 어, 일방적으로 뭐 팔 대 영으로 어, 대통령 탄핵 인용 그리고 파면을 시켰지 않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헌법과 법률에 따랐다면 모든 국민들이 납득하고 승복을 하겠지만, 최근에 와서 어떻게 보면 폭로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우파 성향이었던 정형식 재판관 그리고 김형두 재판관, 조한창 재판관도 민주당이나 그 반대 그쪽에서 협박, 회유를 받았다는 이런 주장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앞으로도 이것은 지속적으로 밝혀져야 될 일입니다. 다들 의구심을 많이 가졌지 않습니까? 왜 갑자기 팔 대 영이 됐지? 국민들도 오십 퍼센트 이상이 대통령 직무복귀 원했는데 왜 그렇게 되었을까에 대해서 납득하기 힘든 분들이 많을 건데, 그 연장선으로서 재판부가 회유되었다, 협박받았다는 주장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또 놀랍게도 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형사재판 담당하고 있는 지귀연 판사, 다들 아시다시피 오십이 일 만에 윤석열 대통령이 불기소에서 석방될 때 그 석방 명령을 내렸던 판사지요. 그리고 연장선에서 지금 형사재판을 담당하고 있는 재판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당연히 또 반대편에서 미움들이 박혔는지 뭐 황제 재판이다, 윤석열 대통령 봐주는 거 아니냐, 이래서 이 재판부는 나가라, 교체하라, 이런 오만 명의 사인을 서명받아와서 주장했고, 저희들도 마찬가지로 반대 이건 아니지 않냐, 우리도 마찬가지로 칠만 명의 사인을 받았습니다. 서명받아서 오늘 이렇게 해서 지귀연 재판부에 지켜야 된다, 이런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귀연 판사가 뭘 잘못했습니까? 국민 여러분께서 판단해 주십시오. 이재명 대표는 오히려 황제 재판을 받고 있다는 많은 국민들 여론을 사고 있지만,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시키면 시킨 대로 언론에다가 공개하면서 재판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지귀연 판사에 대해서 못마땅한지 잘라라, 재판부 제외시켜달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것은 사법부의 독립에 대해서 엄연한 협박이고 외압입니다. 우리 사법부의 독립은 초중고등학생에서 다 배웠지 않습니까? 언제나 재판부에 대해서는 법과 양심에 따라 재판해야 한다는 것이 우리가 배운 상식인데, 외부에서 자기 정치 성향과 반대쪽이라면서 재판부를 교체하라, 근거도 없이 주장하는 것은 너무나 학생들 보기도 부끄러운 그런 일입니다. 부디 재판관분들께서도 양심의 법에 따라서 부디 의연하게 재판해 주시기를 소망하며, 조희대 대법관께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법과 양심에 따라 올바르게 재판하고 있는 재판부에 대해서 지켜줘야 될 의무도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국민의 요구이자 사법부 독립을 지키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 번 더 지귀연 판사에 대해서 과연 얼마나 앞으로도 외압 있고 물러나는지를 전 국민들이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어느 누구라도 재판에 특혜를 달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재명 대표든 윤석열 대통령이든 법 앞에 평등해야 되는 것은 당연한 거 아닙니까? 힘과 권력과 돈 있는 사람은 빠져나가고 재판 지연시키고 무죄 판결 받고 돈 없고 힘 없고 이런 사람은 유죄 판결 받고 억울하면 없애야 되지 않겠습니까? 부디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우리 사법부 재판 하시는 판사님들, 우리 어릴 때 네 꿈이 무엇이냐 물으면 판사 되는 것이 꿈이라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존경받아야 될 판사들이 요즘처럼 이렇게 사법부가 무너지고 신뢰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우리, 우리 재판부 판사님들 다시 존경받는 재판관들이 되시고 사법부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법과 양심을 따라 그리고 스스로 명예를 쫓는 그런 판사님들이 되어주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